아, 그, 아. 음, 깜빡 갔는데. 나 저거 스폰지밥 얘기 다 읽고 그 다음에 시작할게요. <laughs> 나 지금 어렴풋이 기억나. 워낙 그것도 그 에피소드가 많다 보니까 스폰지밥이. 아니 제가 그 뒷이야기는 기억이 잘 안 나거든요. 근데 그 퐁퐁 부인이 즐겁게 깜빵 생활을 했다는 거가 좀 기억나는 장면이 막 웃으면서 후후 하면서 막 채광 같은 걸 이렇게 막 하더라고요. 나 그 장면이 좀 기억이 나 지금. 정확히 근데 그 뒷이야기는 기억이 잘 안 나거든요. 그때 막 호호호 이러면서 막 채광 꽝꽝 이렇게 하고 그거 기억난다. 죄수복 입은 다음에 나 그 뭐야 그거 본 거 같아요. 어. 아 그게 인셉션이었네. 그러고 보니까. 야이씨 인셉션 따라했네.
안녕 콜레이, 유라, 그리고 이디이야.
이디야 안녕. 솔직히 이름 너무 어려워가지고 외우기 힘들어.
어떻게 푹 쉬었어?
피로가 다 풀렸어. 출근을 안 했더니. <laughs>
맞아요. 이곳
이디이야가 말하지 않았으면 이 신기루가 사막에 있다는 걸 까먹을 뻔했어.
스포는 싫으니까 교자나 튀겨야지. 여러분들이 그냥 리얼 크크만 치면서 키보드에서만 잠깐 손을 떼놓으면은 스포일러 하실 일 절대 없습니다. 이거 보다가 이제 아 저거 크 센즈 야 이 얘기 나오는 순간 이제 그때부터 스포가 시작되는 거야.
아휴, 이곳에 연구할 만한 지맥이 있으면 좋겠네요. 근데 누구인지 알 것 같아요. 저도 같이 가죠.
이디야 씨 참 매력. 이디야 씨 참 매력적이야. 그죠? 가기 전에 이거 하고 갈까? 에이 열여덟 개 모으는 거 쌉 가능이지. 아 음악! 아 근데 여기 배경음악 들을 때마다 진짜 오랜만에 노, 놀이동산 한번 가보고 싶다. 내가 이제 뭐야 그 신드바트의 모험을 타면서 내가 무서워할까? 신드바트 모험에 딱 그 루트가 있거든요. 딱 그 떨어지는 부분? 어렸을 때는 거기 되게 무서워했는데 요새는 어떨지 모르겠네. 내가 거기 무서워하려나? 너무 좋아요.
여행 중의 수확이네.
나 아까 뭘 달성한 거야? 갑자기 이루어진 사랑 머시기였는데? 갑자기 빠져든 사랑보다 살짝 더 크달까? 어, 감전으로 네 명. <laughs> 원신 삼 년 가까이 하면서 이걸 이제 하겠어. 감전 반응으로 네 명을 처치하는 거를 이제 원신 삼 년 가까이 하면서 깬, 예, 전설의 남자.
드디어 사람을 만났네.
이야! 이디야 씨? 화장한 사람이 메이몬이고 화장 안 한 애가 이디이야다. 메이몬 씨 페이몬이랑 이름이 비슷하네요.
답변 안 해주고 그냥 간 거 봐. 존나 서운함. <laughs> 저, 존나 서운함. 아, 나 서커스도 한번 가보고 싶다. 한 번도 안 가봄. 마치 애니메이션이나 영화에서 요런 막 서커스장 같은 거 나오잖아. 천막 저렇게 쳐놓고 우리는 방랑 유랑 서커스단 뭐 이런 식으로 막 그러면서 이제 웃음은 잃지 않는 그런 유쾌한 서커스, 그런 서커스단 한번 보고 싶.
내가 떠올린 게 흥을 깰 수도 있어서.
아니 콜레이! 너 때문에 흥이 다 깨졌으니 책임져.
실은 이곳은 원래 엄청 시끌벅적한 곳이었어요.
하지만 점점 하나 둘씩 사람들이 실종되기 시작하고, 실종되는 가운데 새벽 언저리 특정 시간대면 특정 시간대가 되면 사람들의 비명소리가 들린다. 과연 이곳에 숨겨진 비밀은 무엇인가? Dress Night. <laughs> The suspense.
그런데 며칠 전에 무슨 문제가 생긴 건지
<laughs> Horror.
잠깐, 자진해서 용감하게라고?
잠깐! 뒤에 버섯돼지가 있다고? 이거 이 어? 보여줘야겠구만. 몬드의 명예 기사이자 리월 칠성의 친구이자 신과 어? 또이또이 같이 밥을 먹은 느그 사장님이랑 밥도 먹은 수메르 신의 처, 최초의 현자이자 어? 최강 지존 레고준이 가야겠구만. Let's get it!
안쪽은 원래 무대였는데 신기루가 뒤흔들리고 나서 성질 자체가 변해버렸어요.
Wow. 사륙을 즐기는 삐에로들이 나타난다는지? <gasps> 너무 무서워. <laughs> 갑자기 공포게임이 됐는데?
넌 모든 면에서 엄청난 자질을 보이고 있어. 나처럼 어렸을 때부터 춤을 배웠다면 아마 지금보다 더 잘 췄을 거야.
유라가 잘 추는 거였어?
아니야, 아니야.
<laughs> 제대로 본 적이 없는걸?
그건 절대 불가능해.
음.
저도 안 될 거예요. 그 기분 정말 잘 알죠.
넌 왜 공감하고 있어?
정말 괜찮아? 너 바보 같다고 몰래 웃고 그러는 거 아니지?
에이, 바보 같다고 그거 비웃으면은 그렇게 비웃는 사람이 잘못된 거지. 그 사람한테 멍석 깔아주고 나와서 춤춰보라고 해봐. 어? 아니야, 그건 비웃는 사람이 잘못된 거야. 일단 볼까?
네.
이 콜레이는 제 콜레이네요. 이 유라는? 야, 속래 오 레벨 더 안 찍은 거 굉장히 신경 쓰이고, 야! 삼돌이면 인정. 호잇. 유라 데리고 다니까? 예. Yeah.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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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안 뽑을 거죠? <laughs> 음...
아, 근데 콜레이 너무 귀여워. 어, 근데 이 노래랑 잘 어울리는데? 풀짝풀짝 튀는 거? 아, 콜레이 재능 있네. 그죠? 그냥 노래 맞춰가지고 이렇게 폴짝폴짝 튀는 거 귀엽다. <laughs> 렌즈 끼웁시다. 음. 아, 뭔가 어색하다 근데 유라 꺼내니까.
거기, 거기 누구 있으면 나 좀 도와줘.
어? 얘가 걘가? 그 로렌스 가문의 걘가?
레시그 로렌스?
레시그 로렌스, 이 배신자 녀석! 감히 가문의 재산을 빼돌리고 도망을 쳐?
저 말은 진심이 아니야, 유라.
그래?
말투가 딱딱하고 유라를 몰래 곁눈질하고 있어.
뭐 곁눈질을 한다고?
치료사인 내가 판단하자면 저 사람은 지금 도움이 필요해.
내가 비록 유라는 없지만 지금 외딴 남정네가 유라를 곁눈질하고 있다고? 지금 내 앞에서?
난 이 녀석이 아니 따윈 관심 없어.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어, 유라, 그렇게 츤데레 같은 말 하니까 좀 질투난다. 너가 그런 태도를 보여야 되는 건 나와 엠버와 그 둘밖에 없지 않니? 흐흥. 내, 내가 이 녀석한테 관, 관심 없다고? 하면서 이제 그렇게 츤츤대는 거 뭔가 약간 그런 느낌 들어가지고 조금 질투난다.
흠, 진작 그래야지.
아, 아, 유라 안돼! 질투난다고! 츤츤대지 말라고! 이 녀석한테 뭔가 마음이 있는 것 같은 그런 행동하지 말라고! 나 지금 굉장히 화가 날 수도? 꾸익. 아, 레시그 때문에 기분 안 좋네. 아. <laughs> 아이씨, 유라가 츤츤대는 모습 보이니까 괜시리 기분 안 좋네.
나?
모든 역해는 나만 바라봐야 해. 다만 커플이 있는 역해는 제외한다.
사람은 변하고 항상 선택을 할 수 있으니까요.
사람은 변하고 언제나 선택을 할 수 있다. 레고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어? 그 여자 버튜버 모델 하나 들고 와서 호호홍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고순이에요 막 이러면서 이제 바뀌어도 여러분들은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사람은 언제나 <laughs> 바뀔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뭐야 그 선택을 할 수 있는 거니까요. 예. 오호홍 오빠 감사해요 막 하면서 이제 이래도 여러분들 이해해 주셔야 돼요. 막. 나 레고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멀, 목, 넉, 목, 먹고 놀면서 어? 순자산 오십억을 유지하고 싶다. 이런 꿈은 있지. 하지만 어렵잖아. <laughs> 전세계 사람들이 일 원씩 일하기보다 십 원씩만 줘도 충분히 가능한데 문제는 이제 그런 거겠죠. 화폐 단위를 쓰지 않는 부족민들도 <laughs> 있을 거고.
그들이 어우, 어 미스터 준, 우리는 화폐를 쓰지 않는다. 우리가 너에게 줄 것은 이 망고벌레란다. <laughs> 그래서 이제 망고벌레를 줘버리면 난 이 망고벌레를 받아야 되는 수밖에 없다고. 어, 그런 거랑 또 여러 가지 있겠죠. 네, 진짜로 돈이 한 푼도 없는 사람이나. 그럴 때일수록 이제 노블리제 오블리제로 이제 돈 많은 사람들이 한 천 원, 만 원씩만 쾌척하면은 참 가능할 텐데. 어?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전세계 사람들이 일 년에 이제 막 그 몇 명 이렇게 목표로 잡아서 그 사람들한테 나의 작은 백 원, 십 원을 후원해 준다라는 개념으로 뭔가 범지구적인 그런 캠페인을 펼친다면 다들 부자가 될 수 있지 않을까? <gasps> 어, 나 천재인가? 이제 하루에 막 우리나라로 치면 예를 들면은 이번 국가는 대한민국이야. 대한민국의 인구수는 몇 명 막 뭐 오천만 명 뭐 이러니까 그, 그 인원들에게 일 년 동안 하루 몇 명씩 이렇게 제한을 둬가지고 이 사람들한테 하루에 백 원씩 십 원씩 이제 입금을 하게 해주는 그런 시스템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일 년 동안, 일 년 안에 우리나라 국민들은 전부 다 부자가 되어 있지 않을까? <gasps> 천재인데? 게다가 하루에 십 원, 백 원 여러분들 막 그렇게 아깝다는 생각은 들지 않잖아요. 그치? 중간에 기관들이 떼먹으니까? 그렇네. <laughs> 그렇네. 내가 말한 거는 좀 너무 순진한 계획이었구나. 음.
<laughs> 이디이야, 우리 왔어.
안녕 이디이야. 아니 뭐야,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이디이야가 아니었다고? 얘가 메이몬 아니었어? 아니 세상에, 너무 닮은 거 아니야?
아, 유라, 아, 알았어. 얌전히 너랑 몬드로 돌아가서 더는 과격한 방법으로 로렌스 가문을 부흥시킬 생각은 하지 않을게.
<gasps> 레시그, 말이 틀렸어. 얌전히 너랑 같이 몬드로 돌아가서 음, 음. 혼자 돌아가. 유라는 나랑 같이 간다. <laughs> 저 대사 참을 수가 없구만. 같이? 어디 씨 건방지게.
아, 그럼 이 부품도 일단 여행자님에게 맡기도록 하죠.
불안하다. 왜 다 나한테 맡기냐. <laughs> 야, 내가 잃어버리면 어떻게 하려고. 왜 다 나한테 맡겨. 불안하게. 어, 이렇게 두 번째 이야기가 끝이 났습니다. 어? 뭐 열렸다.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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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타락했어. 아닌가? 안녕, 클레. <laughs> 오케이, 재밌게 했습니다.